예, 십삼 경주 승부경주 제가 설명을 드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명히 그 경륜에는 그 스토리가 있어요. 약간 스토리를 좀 보셔야 어, 내가 추리하는데 조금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 스토리는 뭐냐 하면은 연대가 있고요. 컨디션, 점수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러나 요즘에 그 트렌드는 선수들은 같은 지부에 있는 선수더라도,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맞, 아유, 잘하셨네요. 같은 지부에 있는 선수, 선수라고 하더라도 점수가 안 되면요, 연대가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나는 점수가 높은데 우리 같은 지부에 있는 선수가 점수가 안 되는 선수가 같이 탄다. 그 선수를 챙기면요, 나머지 선수들이 가만히 있지 않아요. 그러면 본인도 들어가기가 좀 어렵습니다. 예, 그런 걸 잘 보시고요. 어, 지금 십삼 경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엄정일 선수가 몸 상태가 상당히 좋아서 제가 오늘 들고 나왔는데 승부경주로 여기에 정재원 선수, 제가 어제 이 정재원 선수 낙차 이후 컨디션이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라고 했는데 어제 일 착 들어왔죠. 그러나 황준하 선수가 컨디션이 조금 안 좋습니다. 김연경 선수가 황준하 선수를 지켜주다가 본인까지 추월을 당하는, 어, 정재원 선수가 일 착 들어왔죠. 그렇기 때문에 정재원 선수가 몸이 아주 좋아서 일 착 들어온 게 아니라 앞선에서 많이 지켜주다 보니까 그런 양상이 벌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엄정일, 정재원, 전영규, 이욱동. 정재원 선수하고 정영규 선수의 점수는 거의 비슷한데 이 엄정일 선수의 뒷자리를 전영규 선수가 가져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은 같은, 같은 팀이에요. 같은 지부입니다. 김포팀. 김포팀 선수가 이렇게 나란히 서야지 되는 거지, 여기에 전영규 선수가 여기에 들어오면은 이거는 전영규 선수 일착 시켜주는 것밖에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치 선정은 엄정일, 정재원, 정영규, 이 전영규 선수 뒷다, 어, 뒷자리는 이욱동 선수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복승에 대한 부분, 엄정일 선수가 선행 가면요 삼복승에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지난해, 지난해 차에 마지막 날 선행 가서, 어, 이, 삼 착했죠. 그 기록이 십일 초 초반 나왔어요. 지금 이 선수가 컨디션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엄정일 선수를 삼복으로, 이욱동 선수라고 하면은 뭐 쌍승, 삼복승 다 들어올 거라고 생각하지만 오늘은 변수를 한번 보셔야 된다는 거. 기본은 정재원, 전영규, 이욱동이지만 엄인, 엄정일 선수를 조금 강력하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일 번, 이 번 하고요. 삼 번, 일 번, 오 번. 자, 마지막 십육 경주 제가 설명을 드리고, 어, 우리 기자님한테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육 경주는 이제 전영, 전홍규 선수하고 이영구 선수하고 연대 플레이가 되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이걸 가지고 왔는데, 황준하 선수하고 전홍규 선수하고의 선행을 누가 갈 것이냐, 요게 포인트거든요. 앞선에 문인혁 선수가 빼고 받아가는 전법 구사하고요. 두 가지를 제가 한번 보시면 됩니다. 전영규가, 전영규 쓰고 이영구, 황준하, 반대로 황준하 쓰고 이영구가 황준하 뒤에다가 쓰고요. 이영구 선수가, 이영구 선수가 여 들어오고 이영구 선수 뒷자리에 전홍규 선수 들어가도요. 저측이 나가면은 이 등, 앞선에서 선행 가도 지켜주면 이 등, 이영구의 전홍규 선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앞에 있으나 뒤에 있으나 똑같다는 거. 쌍성식에 대한 부분 지금 어느 정도 나왔죠, 윤곽이. 그래서 이영구의 전홍규. 왜냐하면은 이 두 명의 선수가 연대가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영구, 전홍규, 황준하 받아가는 전법, 지금 문인혁 선수가 상당히 몸 상태가 좋은데 여기에 저는 황준하 선수 보, 기본 보시는데요. 변수는 저는 문인혁 선수 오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오천 원 정도 이렇게 가볍게 가시라는 거죠. 삼천 원, 오천 원 이렇게. 분명히 배당이 좋은 거니까. 오 번, 삼 번, 칠 번 하고요. 오 번, 삼 번, 이 번. 이건 변수입니다.